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지금은 이제 치앙마이에서 빵꾸가 한번 있어가지고 타이어 갈고 지금 오후 세 시 조금 넘었는데 타이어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앞뒤 타이어 두 짝 다 갈고 어, 치앙마이 떠나서 몬잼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비는 비행기 탄 것 같아요. 아이비 비행기 타고 지금 방콕으로 날아가는 중이고, 저는 치앙마이 벗어나서 이제 몬잼 근처인 것 같아요. 여기가 몬잼 지나서 한 빠이까지 다이렉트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 방에 갈 예정입니다. 치앙마이 이 박 삼 일 있었는데, 아이고야 오토바이 간다. 오토바이만 보면 반갑지? <laughs> 개가 똥을 보면은 <laughs> 예, 눈길이 가듯이 오토바이만 보면 눈길이 가네. 아무튼 치앙마이에 이 박 삼 일 있었는데, 어, 아이비는 이 박 삼 일 놀고 방콕으로 넘어갔고, 저는 이제 빠이로 가서 혼자 또 한 삼 박 사 박 정도? 한 삼, 사 박 정도 할 것 같아요. 빠이에 가보고 싶은 데가 몇 군데 있어서 온천 두 군데랑 뭐 폭포랑 이런 데가 있어서 어, 빠이랑 매홍손에서 한 사, 오 일 정도 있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다음 주에 아마 다시 치앙마이로 넘어오면 그때는 이제 처형이랑 형부랑 처제랑 효린이랑 태안이랑 다 같이 그렇게 계획 중입니다. 조금 더 시원했으면 좋겠는데 북쪽인데도 별로 시원하지가 않네요 이게. 그리고 또 이게 연휴가 겹쳐가지고 차도 많고 남들 일할 때 놀러 다니는 게 맛인데 그 맛이 잘 안 나네요. 이게 뭐야 뭐야 닭. 찻길에 닭 조심해야 돼. 저번에 말씀드렸죠? 태국 찻길에서는 닭 조심, 개 조심, 거북이 조심, 뱀 조심, 코끼리 조심, 또 뭐 있지? <laughs> 아무튼 조심해야 돼요. 아, 타이어 쇠뺑이라서 그립감 너무 좋은데? 매홍손, 빠이 요 가는 길이요, 겁나게 꼬불꼬불 코너가 천몇백 개? 아무튼 꼬불꼬불한 길로 유명해요. 아, 근데 나 기름 안 넣고 왔는데 주유소가 있나 모르겠네. 산에서 끌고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주유소 없을 분위기인데. 나 지금 실수하는 것 같은데. 산인데. 그리고 산에서는 또 기름을 더 먹어요. 이놈의 그 오르막길 올라가다 보면 괜찮아. 가다가 산에서 앵꼬 나면 아마 기름통 싣고 다니는 지에스가 있을 거예요. 긍정적으로. 와, 시원해진다. 오, 시원해진다. 와, 온몸에 닭살이.
아, 좋다. 아, 제발 기름 물 들어오지 마라. 어떻게 해야 되지? 또천이 응원해줘야 되나? 오늘 새 신발도 사줬는데 힘내서 막 가주면 안 될까? 밥 안 먹어도 배부르지 않아, 또천아? 오늘 새 신발 사줬는데 우선 메모리는 소중하니까 아, 빠이까지 무사히 도착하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뿅! 와, 잡는 숙소마다 왜 이렇게 높이 있죠? 아, 경치는 좋네. 와, 이걸 삼 일 동안 등산을 해야 되는 거야? 포기하지 말라고 여기 팻말 붙여놨네. 와, 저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와야 되는데 겁나 힘드네. 차도 못 오고 바이크도 안 되고. 아, 경치는 너무 좋다. 좀 편하게, 아, 좀 릴렉스하고 싶어가지고 호텔을 여기는 아, 좀 비싸게 주고 잡았는데 잡는 데마다 위치가 에러네요. 위치가. 아침에 일어나면 view는 죽이겠다 여기. 외출 한번 하면은 근데 여기 아, 너무 힘들겠다. 우선은 빠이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코너가 많아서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느라고 좀 피곤하긴 한데 <laughs> 근데 무사히 빠이에 도착했고요. 이제 오늘부터 삼박 사일 여기 잡아놨는데 삼박 사일 더 연장을 혹시나 하게 되면 다른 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진짜 강제로 등산을 해야 되는 곳이라서 우선 삼박 사일 동안 여기서 등산하면서 여행하면서 그렇게 지내보겠습니다. 우선 짐도 풀어야 되고 잠깐 쉴게요. 여기까지 뿅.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죄다 태국인들이네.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근데 죄다 태국인들이네. <laughs> 여기서 돌아다니면서 주전부리 주워 먹을까요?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앉아서 먹을 만한 데는 없네. 여기 생각보다 볼거리가 다양하네. 맨날 시장만 돌아다녀서 별로 볼 거 없었는데 김밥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태국인들이 <laughs> 김밥이라고 해가지고 김밥을 말아놨는데 잘 못 말아가지고 한쪽으로 막 썰려 있어. 엄청 두껍게 썰어. <laughs> 그 대충 모양은 갖춰가지고 김밥에다가 무슨 소스를 뿌려주는 것 같아요. 그냥 김밥만 썰어서 파는 게 아니고, 저봐, 저 무슨 소스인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이상한 소스를 <laughs> 뿌려줘요.
한 줄에 육십 밧. 되게 비싸네. 오, 김치도 있다. 김치 약간 그럴싸한데? 근데 김밥이 너무 좀 뭐 태국인이 만든 거 치고는. 아이비 김밥 장사하면 대박 나겠다. 케밥 좀 사갖고 가고, 아, 치킨도 사갈까? 아, 살찌는데. 볼거리가 되게 다양한. <laughs> 케밥 하나 사갑시다. 저것도 저작권이 있나? 저작권이 있는 노래인지 모르겠네. 장을 너무 많이 봤는데 오늘 과식하겠는데? 아, 여기는 시장이 먹거리도 되게 많고 좋네. 이제 그만 봐야 될 것 같아. 더 보면은 계속 살 것 같아 여기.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저녁 먹고 오늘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뿅!